해야 될까요?
예, 지금 우리가 호박을 심어 놨는데 이 호박들이 힘줄이 노래요. 이게 힘줄이 노라고 이게 다음에 이런 점도 생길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는 이 점이 왜 생기는지 여기도 한 개 생기고 있고 여기도 한 개 생겨 있거든요. 이 노란 거 요게 여기 생긴 거 있죠.
네. 음.
요거 보이죠?
네, 예.
그리고 이 놈들이 잎 테두리가 빨갛게 거실려요. 노랗게 빨갛게 그 테가 누르죠.
음.
노랗게 델갛게. 그리고 요런 애들도 지금 잎이 가에 대서리가 타죠. 그 두께가 없잖아요.
예. 어.
그럼 요런 애들도 보면 진한 맛이 없어요. 진하지 않아. 딱딱하기만 딱딱해요. 이거는 질소분이 없어서 작물이 제대로 안 돼요. 그럼 우리가 의존하고 있는 자체가 얘가 수분이 없어서 안 자라는 게 아니고 수분이 충분해요. 쿨러 물을 아무리 줘도 물을 안 먹어요. 이게 뭐냐면 수분 31.9%에 이시가 1.71, 온도 26도 8분이거든요.
음.
그럼 얘한테 지금 최적의 조건은 다 맞춰놓고 뭐가 없냐? 질소분이 없어요. 그래요. 그럼 여기에 재배하면서 매번 퇴비를 주고 뭐 복합비를 주는데 질소분이 계속 낮은 거를 계속 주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죠? 그러면 생산량이 늘어날 수가 없어요. 물론 추워서 아직까지 얘가 저 호박이 안 크는 조건의 일부분인데, 이렇게 질소분을 작게 주는 것 같으면 생산이 감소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한 가지 정말 좋게 해놓은 거는 이게 두둑이 아주 작은 두둑이라는 거죠. 이거 비닐이가 뭐 한 91m, 120냐?
100, 120, 120, 예.
120짜리가 흙골이 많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비료를 언제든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있고 쿨러 설치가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거예요. 쿨러 설치. 이 쿨러 설치가 이렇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쿨러를 통해서 우리는 비료 공급이 관수로서 가능하겠다. 그럼 여기 물탱크는 큰 게 잘 있습니까?
예, 예. 저거, 예, 저거.
저 위에 예, 큰 탱크. 저기, 예, 저기 큰 탱크 있다면 저거 되겠네요.
개방공사 거예요. 물은 넘쳐요.
예. 그럼 물이 있다면 저걸 활용해서 우리가 저것만 활용한다면 우리는 충분하게 비료를 늘릴 수 있겠다는 거죠. 충분하게. 그럼 100평당 얼마를 줄 거냐 그거거든요. 물을 충분히 주면서. 그러면 우리가 측정을 해서 재배해야 되는데, 지금의 이 시값상으로서는 1.7, 그 2.5가 돼도 지금 제일 좋은 시기인데 2.5가 안 되고 1.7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거마저도 지금 아직까지 온도가 낮아서 그래 많이 클 시기는 아니잖아요.
예, 그 맞아요.
많이 클 시기는 아닌데 뭐 그렇기나 말기나 지금 우리가 앞으로 생육하는 환경에서 지금 우리가 기비가 100평에 몇 개 들어가죠?
두 포 들어가죠.
100평에 2포.
예, 예.
그럼 질소 함량이 몇 프로죠 그게?
복합보다는 오히려 적죠. 복합 한 포보다 적다고 봐야죠. 두 포가 들어갔을 망정 한 포 정도. 예.
10 몇 프로입니까?
그렇,
질소 함량이.
7에 10이니까 20 정도 들어가네. 두 개, 질소 두 개 정도 했을 때.
질소가 합해서 20% 정도.
예, 예, 예.
그걸 주고 다른 인산가리를 줬다.
네.
그럼 그거는 인산가리는 우리가 퇴비를 주기 때문에 인산가리 많이 있다는 거죠.
아, 유박으로 했죠.
유방에.
예.
그러면 토양 분석을 한번 해봐야 돼요. 많이 심는 게 중요한 게 많이 생산하고 고품질로 다 수확하는 게 중요하지. 그럼 지금 우리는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안정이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게 평당 우리가 소득이 얼마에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평당. 평당. 우리가 평당 10,000원을 보고 호박을 심느냐, 평당 15,000원을 보고 심냐는 거죠. 안 그러면 20,000원을 보고 심느냐.
이거는 호박 같은 경우는 뭐 아까는 감자는 7,000원에 뭐 본전이라는데 7,000원만 나와도 뭐 어느 정도 조금 소득 나오고 있습니다.
예. 조금 나와요.
예.
그러면 7,000원이 나올락하면 호박을 몇 개 따야 됩니까? 단호박을.
몇 개라기 보담도 10kg 가까이 따야 돼. 평당 10kg 가까이 정도. 예, 예.
평당 10kg 따야 된다.
뭐 10kg 가까이.
평당 10kg 되면 1kg 10개 따야 되냐?
그렇죠. 예.
1kg 10개를. 이게 주수는 보면 이게 한 평에 4주 정도 들어가나요?
그 정도.
4주에.
예.
그럼 4주 들어가면 2.5개를 따야 10kg 딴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1kg, 1kg 2.5개.
두 개만 따도 성공이라고 봐야죠.
예, 2.5개. 그러면 얘가 2.5개를 못 땄다는 원인은 너무나 우리는 비료를 잘못 주고 있다는 거죠. 비료를. 우리가 맛있어야 돈을 더 받았느냐? 그런 맛있어야 키로 무게를 팔았는데 생산량이 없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럼 우리가 여기서 개당 단가가 우리가 10kg를 계산, 10개를 계산했을 때 우리가 평당 10,000원을 보느냐 이거겠죠.
네.
평당 10,000원 정도 나옵니까 이게?
잘 힘들다고 봐야죠. 지금 현재 관행적으로 했을 때 힘들다고 봐야죠.
그렇죠. 비료량이 너무 작아서 그래요. 그럼 추비를 우리가 많이 안 주고 있다는 결론이거든요.
<clears throat>
추비를. 그럼 이거는 여기서 두둑에 비료를 얹히지 않기 때문에 비료를 뿌려줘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쿨러가 항시 녹여서 주면 되겠죠.
쿨러가 여기 이리 오면은 아직까지 여기까지 뿌리가 발달이 안 돼 있잖아.
예. 뿌리에 여기 이거를 지나서 반대편까지도 갈 수 있어요.
예. 아직까지는 더 커야 넝쿨이 좀 더 나가야 뿌리가
그렇죠. 금방 나올 겁니다. 이거 뿌리가. 그럼
좀 더 우거진 다음에 그 추비를 할까요?
예. 땅 속에 지금 먼저 비료가 먼저 선점해 있어야지.
그렇죠. 예.
예. 비료가 먼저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 이 밭에 뿌리에 비료가 적정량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 양이 제대로 구성이 안 돼 있다는 거죠.
지금 요 밭은 좀 땅이 좀 척박하고 경사가 거해가지고 그렇다면 이거보다 좀 나은 데도 있죠.
네.
예, 그렇죠. 여기는 좀 척박해가 우리가 보기에도 크기 들쑥날쑥하고 그 좀 부족하잖아요. 저기도 좀 큰 놈은 좀 크거든요. 한 놈씩 오똑오똑하게. 이제는 온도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뻗어나가겠죠.
그렇죠.
예, 그런데 그렇기나 말기나 이 한 포기에서 생산량으로 보면 너무 적다는 거죠. 이거는 몇 덩쿨을 만들었을 때 얼마나 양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고를 소목소목 해놓으면 장점이 뭐냐면, 두둑에서 호박이 암꽃이 빠져가지고 고랑으로 가기 때문에 잿빛 곰팡이 피해는 죽을 수 있어요. 잿빛 곰팡이가 그 호박이 꽃이 피다가 영양이 없어서 빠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썩어서 그게 잿빛 곰팡이 피서 그 덩굴이 썩는 거, 그런 거 좀 적겠죠.
네.
근데 그 이런저런 다 결과로서 지금 우리는 추비로서 대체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렇죠.
주변 요소.
여기도 요소를 갖다가 100평당 한 잘 줘서 한 4포까지 주세요.
100평에 4포.
예, 지금 호박 몇 평 심으셨습니까?
3만.
3만 평이면 3, 42, 1200개 정도.
그러니까 상관은 그거는 할 수 있는데.
예, 지금 양은 내는 건 이 토양 속에서 뿌리를 내리가 사는 이 호박이란 작물이 얘가 무기물 원소를 먹고 자라요.
예.
무기물. 그럼 얘가 먹을 원소가 우리는 인산가리나 많이 들어있다. 요 잎 테두리 보면 노랗거든요. 그러면 노랗고 이럴 때는 인산가리 많아요. 이것들이. 또 힘줄이 많으면 가리가 많아요. 요거 힘줄도 노란 형태죠. 그리고 요것들이 지금 힘이 없잖아요. 질소분이 없는 차이. 다른 밭에 가면 요것보다는 더 진하죠, 색이.
네, 예, 예.
여기 요거보다. 예, 그리고 이런 지금 잎들이 지금 힘을 못 써요. 그리고 요 떡잎도 자꾸 힘이 떨어져. 떨어진다. 이 힘이 떨어진다. 요 놈의 잎도 제대로 일을 못하고, 그 비분량에 비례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도 보니까 지금 노란 방울이 생기죠, 요 자리에.
예.
그죠?
예.
혼하죠? 그럼 가리가 너무 많아요, 여기는.
예.
예, 질소분이 적어요.
근데 이제 사장님 전에 유튜브 보면 이거 주름이 지잖아요, 이렇게요.
예, 예.
그럼 비료 과다라고 그때 그 말씀하시던데 한번.
아, 성장분이 일부 많아서 그랬는데, 그게, 비료가
이렇게 비료 과다 이렇게.
아, 요거에. 아니, 요건 비료를 뱉어내 가지고, 가리 가다 뱉어내 가지고 세포가 상하는 거예요. 가리 가다.
가리 가다. 여기도 보면 잎 테두리가 까실까실 타잖아요. 여기.
예.
여기 잎이 까실까실 타잖아요.
예.
요것도 가리 가다. 잎도 지금 가리 가다해서 질소 부족으로서 일을 못 하고 있어요. 까실까실하게. 그래서 안으로 오미면 비료가 부족하고 약간 펴지가 살이 찌면 뒤로 까져요. 뒤로 뒤집어져요. 안으로 오므려진 건 비료 부족, 수분 부족인데, 수분 부족, 비료 부족은 광합성 탄수화물이 적어서 그렇다. 결론은. 그러면 결국엔 잎에 적정한 영양소가 없다는 거겠죠. 골드그린 1.5리터 설탕 한 3kg 써주면 여기 색이 진해져서 뿌리가 활성화돼서 쫙 빨아요. 뿌리가 많이 내려요. 그래서 뿌리가 많이 뻗어서 영양을 흡수해야 된다. 그게 장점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게 면적이 크다 보니까 뭐 방제 작업을 드론을 할 거냐, 약대로 할 거냐 그런 거겠죠.
약대로?
약대로요.
네, 주범 약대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예, 약대로 한다면 작업 인력이 충분하다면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엽면 시비해서 얘를 갖다가 잎을 활성화를 시켜야 된다. 그래야만 뿌리가 많이 뻗친다. 그 다음으로서는 이제 뿌리가 뻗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얼마든지 쿨러로 비료를 줄 수 있겠죠. 그죠?
네.
예, 비료를 우리가 쿨러로서 비료를 녹여 준다면 100평당 5kg씩 준다면 충분히 여기 이 밭에는 생산량을 늘릴 수 있다는 거죠.
비료 살포기로 그냥 뿌려버려요.
비료 살포기를 뿌리면 여기에서 좀 허실되는 게 많겠어요. 허실되는 게. 그래서 녹이가 쓰는 게 제일 편리하겠다. 인건비 제일 적게 되겠다. 이 밭이 몇 평입니까?
한 4,000평 정도.
그 4,000평 뿌리려고 하면 이게 그 4,000평 뿌리려면 한 사람 인력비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근데 기계 돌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뭐 한 사람 요 밭 저 밭 돌리려고 시키면 혼자서 10,000평 정도는 물을 줄 수 있죠. 왔다 갔다리. 그럼 10,000평 정도의 하루에 100평당 그 5kg의 비료를 줄 수 있겠죠. 그럼 10,000평에 한 포를 주면 100포가 들어있는데 50포를 줄 수 있다. 5kg 주는 것도 뭐 25포 정도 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만약 드론으로 그 요소 영양제 할 때 요소
영양 드론으로 이제 그 영양제도 쓸 수 있고 드론으로서 비료도 뿌릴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드론으로 비료 뿌리도 이게 비가 많이 오면 많이 그 이동되니까 비가 안 오면 또 문제되고, 드론을 뿌리고 쿨러가 돌리면 뭐 관계없지 않습니까?
아니, 물 녹여가지고 드론으로 요소를 뿌려.
아, 예, 엽면시비 요소를 그건 타 죽어버려요.
예, 예, 연면시비하면 어떠냐 이거죠. 예. 그러니까 그럴 것 같은데.
안 돼요.
예.
그거는 물 양이 많아야 되니까 1톤에 한 3kg, 많아야 4kg 정도인데, 예, 그렇게 계산해 이제 그 톤수를 갖다가 계산 안 하고 요소를 바로 녹이가 주다가는 잎이 그 비료에서 타 죽어버리겠, 고실라져 버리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겠다. 쿨러로 주는 게 제일 효과적이지 않느냐.
그럼 지금 이거 1차 우리가 호박을 하고 그 봄 작기하고 후작으로 또 재배하지 않습니까?
예.
그때는 또 뭐 합니까?
이거요 또.
또 호박.
예.
예, 그러면 1년에 두 번 해서 우리가 평당 얼마의 정도 매출액을 낸다. 아, 이렇게 되겠죠.
아니, 이제 후작은 올해 처음.
처음에.
예, 계획하고 있죠.
작년에는 무를 심으세요.
무.
무는 몇 월달에 심으세요?
8월 달에 가령적으로 아까.
8월달에.
<laughs> 예.
아, 8월 한 20일 전에 심는다.
15일 정도. 예.
15일에.
예.
그거보다 한 달 땡기게 심으면 돈이 돼요. <laughs> 예.
예, 예. 그건 아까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에 제일 더운 날짜가 7월 15일, 8월 15일 되면 더위가 여름 끝나는 시즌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 그때 비용을
예. 예. 그 더운 날짜에서 제일 더운 중심에서 앞 전 한 달, 후 한 달이 여름이다. 그럼 여름 끝나고 나서 무를 심어서 남들도 잘할 시기에 심었다. 그죠?
그건 아까 해볼 만하다 생각했어.
예, 예, 그렇죠. 남들도 잘할 시기에 이미 해갖고는 큰 그 성과가 없다. 예, 그죠? 올해 얼굴 나와도 됩니까?
예, 예.
예, 올해 그 연세가 어떻게 됩니까? 나이가?
58입니다.
예?
58.
58야.
예.
근데 얼굴은 완전히 동안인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그 지역에서 사는 그 젊은이로서 이 지역에 내가 농작물 재배를 잘하면 이웃에도 잘해요.
예.
근데 우리는 너무나 시비량에 대해서 적정 시비량을 이제 그 정확하게 우리가 데이터를 비중을 못 하다 보니까 생산량이 감소했다. 그럼 제가 와서 이야기하는 양의 수치는 그 뭐 4,000평 재배할 거 1,000평에 재배하는 소리죠.
예, 예.
그럼 내가 돈을 갖잖아요.
예.
왜 그러냐? 생산량은 물론 적지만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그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기본 비용이 토지 임대료라든지 뭐 이런 인력비라든지.
예, 예.
근데 비닐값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속에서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늘리면 되겠죠.
예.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호박에다가 덩굴을 안 죽이고 생산 더 늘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호박 몇 개 달리고 나면 잎이 고실고실 말아 죽죠.
예.
근데 호박은 거의 병을 잘 안 하는데 무엇 때문에 문제가 되냐면 비료가 부족해지면 잎이 함수량이 떨어져요. 그럼 매일 물 주고 있어요.
예.
그럼 뭐예요? 질소 부족해서 광합성 탄수화물 생산을 못해서 수분이 계속 바깥으로 빠져나가요. 물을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름에 더울 때 질소를 공급해주면 작물이 광합성을 해서 탄수화물 생산을 많이 해서 질소를 먹고 잎의 함수량이 많아서 더위를 안 타. 일소 현상이 없습니다. 호박이 뒤 가지고 나온 게 엄청나죠?
아니요, 그 전에 저
그 전에 뛰기 전에. 그럼 뛰기 전에 수확했다는 소리는 그 생산량이 그래 안 많고 금방 우리가 주었던 비료 다 먹고 끝나버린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질소량을 늘리면 일소 현상이 없습니다. 잎의 함수량이 늘어나고 수분, 덩굴이나 모든 지금 호박 전체 생육의 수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밭에서 현장에서 이렇게 의논한 대로 하신다면 우리가 충분한 생산을 늘릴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영암 지역에서는 우리가 그 이런 밭작물 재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국민 전체 먹거리에 준하는데, 뭐 그렇더라도 나는 경제적 소득을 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자주 심는 게 잘하는 게 아니고 기본 공제되는 비용을 떨고 남아야 되기 때문에 평수를 많이 하는 거는 전체 생산량이 늘리지만은 기본 공제를 떨고 내 소득이 남아야 된다. 그렇게 계산해서 잎이 두꺼워야 된다. 그러면 잎이 두꺼우면 생산이 늘어난다. 여기 기본 베이스. 그리고 내년에 심더라도 우리가 여기에 심기 전에 토양 분석해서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양을 보고 그 과다되어 있으면 줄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럼 복합비료 사용하고 기비로 요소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후작으로 할 때는 특히나 더 고온기에 작물을 심기 때문에 그게 비료 분석에서 성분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뭐 하여튼 황금알농법을 접해서 다수하게 해서 대풍이 될 수 있도록, 예, 저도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도와주십시오.